안녕하세요. 원성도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울의 일생 서른여덟 번째 얌니아 회의와 유대교 기독교 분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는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가 새로운 변화를 맞는 터닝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로마는 성전을 파괴하고 성전 예배를 금하였어요. 이렇게 성전이 사라지게 되자 그동안 성전 안에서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서로 주장을 갖고 갈등도 하고 또 공존도 했던 유대 공동체의 존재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자연 공동체 안에 각 파의 목소리가 서로 부딪히고 갈등이 심화된 것입니다. 에세네파는 애초부터 성전이나 예배에 관심을 두지 않고 수도원이나 신비주의 추종자들로 그들은 자연스럽게 그냥 사라져버리고, 또 무력으로 로마를 물리쳐 독립 유대국가를 세우고자 반란을 주도했던 열심당도 패하고 사라져버리고, 반면에 바리새파는 율법을 중심으로 두었기에 성전 파괴 후에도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랍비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또 한 그룹 그리스도교파는 오순절 이후 그 형세가 급격히 번창하여 유대 공동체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예수의 업적이 생생했고 사도 바울과 같은 열심 있는 전도자에 의해 예수의 복음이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던 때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바리새파들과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같은 회당에서 같은 구약 성경을 가지고 바리새파는 구약적 해석과 적용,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구속사적 가르침으로 구약을 해석하고 적용하면서 한 회당에서 예배하는 공동체를 운영하던 이들은 이제 서로 같은 장소에서 예배할 수도 없고 서로 다툴 이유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때 유대교 지도자들은 기독교를 겨냥해 그리스도인들을 나세렛이라는 기독교 분파인 이단으로 간주하고 회당에서 배제함으로써 베드로, 야고보 같은 계열의 예수를 따르던 유대인 그리스도인은 회당 출입을 금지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유대교는 성전 없는 랍비 유대교로 재편되었고 기독교는 성전 중심에서 점점 멀어지며 독립적인 종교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유대 전승에 따르면 랍비 요하난 벤 자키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함락, 함락 직전에 로마의 투항 후 얌니아에서 유대 학문 공동체를 세울 수 있게 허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약 칠십 년 내지 구십 년까지 얌니아에서 비공식적인 유대교 학문을 연구했던 것입니다. 얌니아라는 곳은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지중해변에 있는 도시로 보입니다. 이들이 유대교의 중심 역할을 하며 바리새파에서 발전한 이 랍비들이 대안적인 영적 지도 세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성전 없는 신앙의 형태를 모색했으며 이 시기 이후 유대 랍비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입장을 강화하고 유대교 내부의 성경, 신학, 종파, 전통 등 이런 문제들을 정리하는 작업을 발전시켰던 것입니다. 이때 구세주 메시아 대망사상이 강화되었고 이로 인해 유대인들에게 메시아 신앙이 더욱 현실적인 이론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얌니아 바리새파들은 구십 년 얌니아 회의를 열어 히브리어로 된 이십사 권, 우리식으로는 삼십구 권의 책을 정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로써 유대교는 자신들의 완전한 성경을 소지할 수 있게 되므로 그동안 그렇게 다투었고 그리스도의 교파들을 유대교에서 쫓아낼 수 있었어요. 또한 그리스도교 쪽에서는 이 구약 성경을 지금까지 인정하고 있으며 그 후 여러 가지 형태로 산재해 있던 신약적 쪽복음들을 구약의 정경 개념에 맞춰서 신약의 정경화 과정을 발전시킬 수 있었던 계기가 되어서 오히려 화가 복이 된 입장이었어요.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와 한 공동체로 살아가던 중 이런 어려움을 당하다가 수많은 가짜 예수, 가짜 사도들, 이상한 서적들, 거기다가 유대교와 로마의 핍박 등으로 갈피를 잡기 어려웠던 흔적들이 지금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교도들은 유대교로부터 이단으로 취급을 당하고 유대교와 결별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까지 그리스도인들에겐 자신들이 사용할 예배당도 신약 성경도 없이 신앙생활을 해야 했던 것이에요. 이런 것을 감안하면 사도 바울의 선교는 얼마나 엄청난 기독교 신앙을 지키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고 이후 기독교 형성의 기초를 놓았는지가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다가 그리스도교에서는 삼백칠십육 년에 아다나시우스 주교가 지금의 신약 이십칠 권을 정경으로 추천한 것을 그동안 이십 년 동안 검토하고 검토하다가 결국 천구백칠십칠 년, 천구백, 아, 삼백구십칠 년 아프리카의 카르타고 회의에서 지금 우리가 쓰는 이십칠 권의 신약 성경을 정, 에, 정경으로 공식 확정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개신교의 루터는 카톨릭에 쓰는 외경을 포함한 구약 성경에서 외경을 배제한 히브리어 기준의 구약 이십사 권을 제목을 세분하여 삼십구 권으로 만들고 그 구약 삼십구 권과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의 지금 우리가 쓰는 성경으로 완성시킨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나라에서 천구백칠십칠 년 부활절에 기독교와 천주교가 공동 번역하여 외경을 포함한 구약 사십육 권, 신약 이십칠 권의 칠십삼 권의 공동 성경을 출간합니다. 여기 사진에 기독교 측 공동 편집자로 동참한 목사가 우리가 잘 아는 종북 목사입니다. 그들은 천주교와 이렇게 연합을 해가지고 엉뚱한 일을 벌리는 그런 과오를 저지르고 후에 더 큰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이 공동성경은 지금 천주교에서만 사용하고 기독교에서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기독교는 일 세기와 이 세기 동안에 계속 핍박과 부흥을 계속하다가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와 리키니우스 황제가 밀라노에서 공동으로 기독교를 공식 종교로서 인정해주는 밀라노 칙령을 발포하였어요. 이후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삼백이십오 년에 지금의 터키에 있는 니케아 종교회의를 주관하고 삼십, 삼백삼십 년에 로마의 수도를 로마에서 지금의 이스탄불인 비잔티움으로 옮기고 자신의 이름을 따 콘스탄티노폴리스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후 로마가 동서로 갈라진 후 삼백팔십 년에 동서방 황제가 공동으로 데살로니가 칙령을 발표함으로 기독교는 이제 로마 제국의 국교로 자리를 매김하게 됩니다. 이후 기독교는 로마의 힘을 업은 거대 권력 집단이 된 채 세상을 교황과 황제로 나누어 서로 힘겨루기를 하며 천년 이상의 기독교 전성기를 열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한 수많은 부정과 불법을 지적하며 맞선 마르틴 루터에 의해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많은 그리스도인이 이를 따르자 당신의, 당시의 기독교 주축 세력이었던 천주교 세력이 이 개혁 그룹을 프로테스탄트로 저항자로 규정하고 천주교와 분리시켜 지금까지 이 두 천주교와 기독교가 나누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후 기독교는 오늘날까지 천주교와 같은 하나의 조직을 갖지 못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믿음을 세워나가는 영성 공동체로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천주교보다는 훨씬 그 조직력은 떨어지지만 오직 예수를 바로 알고 바로 믿어 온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선교의 비전은 어느 것보다 열성적인 조직입니다. 이런 기독교의 역사와 바울의 발자취와 성경을 겸하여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바울의 앞과 뒤까지 포함해가지고 바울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아, 이 세상은 정말로 복잡하고 정말로 우리 인간들이 알기 어려운 그런 순서와 과정 속에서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정의였던 것이 어떤 때는 부가 되고, 어떤 때는 악이었던 것이 어떤 때는 선이 되고, 이렇게 인간이 쉽게 쉽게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점철되고 있는 세계 역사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당신의 뜻 섭리로 이 땅을 다스려 나가신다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가 기록된 것이 성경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잘 해석하는 것보다 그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브라함의 복을 받겠다는 자세로 하나님의 이끄심에 우리가 쓰임 받겠다는 자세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상급이요, 이 땅에서의 가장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바울이 그렇게 살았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께 대한 정직한 열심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쓰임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예, 정직한 믿음, 이것이 바울의 신앙 같습니다. 바울의 교훈 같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 정직한 신앙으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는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